자꾸 기침이 나오네요. 자, 첫 번째로 효성그룹 채용 공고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효성그룹 같은 경우에는 조금 되게 많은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. 이제 효성그룹 같은 경우에는 모회사라고 보면 되고, 효성그룹 아래에 굉장히 많은 계열사들이 존재하고 있는데요. 뭐 제조나 무역이나 물류, 그리고 중공업, 건설, 뭐 기계, 제조, 뭐 등등, 뭐 화학이나 정보통신 이런 다양한 영역에서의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이 효성 이제 그룹이고요. 그런 계열사들을 가지고 있는 게 효성그룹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효성에서 이제 계열사마다 인원을 채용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경력사원과 신입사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. 삼월 이십오일까지 마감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셔서 꼭 지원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효성그룹도 굉장히 큰 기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좀 지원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효성그룹은 삼월 십오일부터 시작해서 이십오일까지 이제 채용을 하고요. <coughs> 채용 직무 같은 경우에는 그룹사별로 효성 티앤씨와 첨단 소재, 화학, 중공업, 효성, 굿스프링스 이제 등등 이런 기업들에서 다양한 직무들을 생산하고 있습니다. 항상 뭐 빠지지 않는 직무 중에 하나는 결국 영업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결국에는 이런 제조 이제 직군에 또 속한 대표적인 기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파트가 영업 파트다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영업 직무를 대부분 많이 또 채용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채용 공고는 여기 이제 상세하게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기업별로 이제 기업별로 담당하고 있는 산업 섹터가 다르다 보니까 거기에서 담당하는 영업 직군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내가 어떤 섹터, 어떤 산업에서 그리고 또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는 기업에서 영업 직무를 수행할 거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좀 기업을 선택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생산과 영업 등등 영업 지원, 뭐 기타 구매 등 지원 직무 같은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좀 참고를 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<coughs> 네, 기침이 자꾸 나와서 죄송합니다. 자, 자기소개서 항목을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. 자기소개서 항목 같은 경우에는 한 개 문항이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뭐 쉽게 좀 작성할 수 있는 부분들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, 아무래도 효성그룹 같은 경우에는 자기소개서 항목 자체가 한 항목이다 보니까 조금 이런 자기소개서에 대한 정성적인 측면에서의 평가도 들어가겠지만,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어떤 자격이나 스펙이나 이력이나 이런 것들을 갖추고 있는 스펙적인 측면에서의 평가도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기업이나 사기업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저희가 이제 추후에 <coughs> 저희 사이트에서 이제 조금 어떤 스펙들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정보들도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번 항목인데요. 지원 직무 관련 자신이 갖춘 역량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기술하여 주십시오 라고 나와 있습니다.
자, 요거는 대표적으로 역량의 강점 항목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요 같은 경우에는 제가 늘 설명을 드리지만 여러분들 가볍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지금 지원한 직무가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는 게 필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 같은 경우에 또 이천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가지 역량에 대해서 단순하게 경험만 풀어 쓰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역량이라는 부분 자체가 내가 지원하는 직무, 그리고 내가 지금 지원하는 효성그룹의 계열사, 그 계열사에서 다루고 있는 산업이나 사업적인 측면에 대해서 타겟팅해서 거기에 맞추어서 작성을 하는 게 <coughs> 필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맞추어서 반드시 역량의 강점에 대해서 표현해 주시는 연습을 하는 것들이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효성그룹 같은 경우에는 역량의 강점에 대해서 물어보는 항목이 하나이기 때문에 이 한 가지 항목으로만 작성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제가 봤을 때는 이천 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하실 수 있다면은 천 자, 천 자, 뭐 칠백 자, 칠백 자, 육백 자 이런 식으로 나누어서 역량을 두 가지 혹은 세 가지 정도로 나누어서 써도 좋겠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한번 살펴보도록 했고요. 그래서 효성그룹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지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